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늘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태풍 타파라고 했습니까?
네.
태풍 타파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이 비바람이 많이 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막 비바람이 치고 이럴 때는 이렇게 견고하지 않은 것들이 이렇게 때로는 부러지고 쓰러지고 그래서 이런저런 피해를 입힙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도 이런 태풍이 오면 막 느슨한 것을 조우고 이렇게 매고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신앙도 이렇게 뭐 평범하게 이렇게 평안하게 지나가면 좋겠지만 때로는 고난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이 태풍과 같은 그런 시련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항상 깨어서 견고하게 이렇게 신앙이 이렇게 매여 있어서 단단해져서 흔들리지 않고 잠시 또 흔들리더라도 그래도 다시 일어나는 그런 귀한 견고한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 집이, 자기 이 나라가, 자기 위가 견고하게 해달라고, 영원히 견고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예, 쉽게 말하면 자신을 견고하게 해달라고, 자신의 신앙을 견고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상황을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이 다윗이 여기 1절에 보면 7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때를 잘 알아야 되죠. 때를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성경을 볼 때에도 상황을 잘 살펴야 됩니다. 그 때를, 상황을 잘 살펴야 됩니다. 이게 성경은 너무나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자상하고 하나님이 너무 세밀하게 설명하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때다, 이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참 애가 많았습니까? 힘든 시절이 많았겠습니까? 참 적들도 많고, 예, 참 자기 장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참 어려운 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 외국에 가가지고 미친 척까지도 하고 참 힘든 시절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 다윗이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고, 그래서 그 장인을 두 번이나 죽일 수 있는 상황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그러지 못한다 하고, 참 이 사람은 힘들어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힘들어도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갈 때 풀리게 되는 겁니다.
아멘.
힘들고 어려워도 자기 중심으로 자꾸만 나아가면요, 다 원망이고 다 사사건건 불만이에요. 왜? 자기 눈이 요만밖에 안 돼요. 자기 생각이 요만밖에 안 돼요. 그 안에 어떻게 자기도 모르고 남을 이해할 수 있고 이 세상을 바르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나는 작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크시고 위대하신 분이니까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이 시작되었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어떻게 이 세상을 다스리고 이끌으셨는지, 어떻게 나아가는지 이 성경은 잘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면 풀리게 되는 겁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도요, 그랬어요.
세상이 너무 부조리가 많다. 너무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 학대하고. 하나님 뭐 하시는 겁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럽니다. 아무리 악이 강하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아수르도 그렇고 바벨론도 그렇고 결국에는 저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결국 하나님의 정의는 세워질 것이다.
아멘.
아무리 지금 말이지 악이 득세해도 이스라엘의 그 어떤 횡포한 사람이 있어도 아수르를 통해서 바벨론을 칠 것이고 또 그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세워질 것이다 하는 것을 그가 듣고 그때 아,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구나. 그래서 지금 어떤 불평한 상황, 자기 주위에 아무것도 없고 아무 정말 소출도 없고 힘들어도 오직 구원의 하나님만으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질 것을 믿고 그렇게 감사했던, 오늘 우리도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이 하박국처럼 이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럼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생각한 비좁아지지만 하나님 뜻으로 바라보면 풀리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렇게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이 다윗이 모든 원수를 하나님께서, 이게 다 하나님이 해주신 거거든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아멘.
원수를 다 무찔러 주시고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평안케 해주시는 거예요. 끝내는 평안하게. 내가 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평안케 해주시고 평안케 이렇게 해주셨어요. 근데 이 다윗이요, 역시 하나님 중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자기가 평안하면요, 어찌 보면 저 같아도 다른 생각을 좀 합니다. 특별히 남자들은 이렇게 좀 평안하고 잘 되고 이러면 다른 생각을 많이 하고. 근데 다윗은요, 그렇지 않았어요. 먼저, 야, 나는 이렇게 이 좋은 이 궁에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참 그 애굽에서부터 올 때부터 그 텐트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고 하나님이 거하신다니 너무 안타깝다고. 그래서 나단 선지자에게 하나님 궁을 좀 짓고 싶다고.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그럽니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런데 그 밤에, 이 사절에 보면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그 밤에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언제 너희들한테 내 집을 지어달라고 했니? 내가 언제 나를 위해서 내 백향목 그런 좋은 집에 그렇게 거하고자 그렇게 지으라고 했니? 하나님은요, 사실은 그런 어떤 정말 어느 장소에 또 어떤 지역에 머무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실은 하나님은 그런 세상의 어떤 그런 것이 하나님은 좋아라 하는 분. 어떤 분이 그랬대요. 그래서 천국에 올 때 자기가 너무 아까워서 집에 있던 금을 막 힘들게 그걸 들고 올라갔대요. 그랬더만 베드로가 그랬대요. 이게 무거운 거 말라 들고 왔네. 아유, 그래도 금인데요. 하면서 막 여기 천국에는 다 땅바닥에 깔린 게 금인데 그거 말라 들고 왔냐. 웃으려고 그런 이야기 하는 건데, 하나님은 그런 가치를 가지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그렇게 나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은요, 이 다윗에게 이 다윗의 중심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을 합니다. 약속을 해줍니다. 오늘도 우리가 조금 생각이 짧아도 우리 중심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이 보시는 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그러니까 그 사람의 속 깊은 곳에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가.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진짜 그 속에 재물을 의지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여러분, 그걸 때로는요 우리 말로서도 드러납니다.
좀 죄송하지만 잘 들으세요. 뭐가 생기거나 무슨 일이 있거나 또 때로는 불행한 일이 있어도 그 사람 중심이요, 하나님 중심인 사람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세상 기준으로 하면요, 자꾸만 자기 생각으로 평가하는 겁니다. 자기 생각으로 평가한다니까요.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힘들어도 감사합니다. 물론 그 속에서 분별해서 하나님 뜻을 따라가야 되지만, 버릴 것은 버리고 또 나가야 되지만, 그러나 이 상황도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믿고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하는가 하면 핵심적으로요, 여기 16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그러니까 그 밤에 집을 지어달라는, 집을 짓기를 원한다는 그 다윗의 그 소원을 하나님이 거꾸로 해서 하나님이 그 중심을 보시고 내 집을 영원히 할 것이다. 내 위를 영원히 할 것이다. 이처럼 귀한 약속이 어디 있습니까? 왕이 그 왕조가 영원히 이어가는 것 외에는, 그것이 그렇게 안전하게 보존되는 것 외에는 뭐가 그렇게 더 좋은 게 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요. 마태복음 1장 1절 한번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집니다. 사람은 뻥을 치지만 하나님은 절대 뻥을 안 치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러니까 다윗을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셨는데 그것을 누구를 통해서 이어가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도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어떤 그 육적인 왕조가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어지는 믿음의 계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것이 너를 통해서 이어간다는 겁니다. 이것만치 좋은 소식이 어디 있고, 이것만치 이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의 주인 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그 의가 내 계보를 통해서, 나의 신앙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통해서, 나의 자손을 통해서 이어가고 그렇게 영원히 보존될 것이다. 이것만치 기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이건 좀 영적인 눈이 뜨면 이게 가장 행복한 것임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영적인 눈이 뜨면, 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니, 하나님의 그 계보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저는 이것만치 행복한 게 없다고 봅니다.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바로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보면 다윗이 그 말을 들은 다윗이요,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우리가 해야 될 신앙은요, 이런 거 붙드는 겁니다. 이 약속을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신앙도 개팍해가지고요, 자기가 중심이 되고 자꾸만 헛된 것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진짜 붙들어야 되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됩니다. 이게 엑기스라는 거예요. 엑기스. 우리 엑기스가 뭡니까? 예를 들어서 양파 엑기스라면 양파를 즙을 내가지고 아주 그게 엑기스를 모으는 거예요. 뭐든지 이런 엑기스가 있는 거예요. 성경에도 이런 엑기스가 있는 겁니다. 그 속에 하나님이 정말 엑기스로 모아놓은 부분이 있다.
그걸 붙들어야 돼요. 역시 다윗은 하나님 중심인데 그걸 붙드는 겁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아까 말씀하신 것, 나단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하나님을 꼼짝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 말씀 그대로 행하라. 우리도 이 말씀이 약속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게 믿음이에요. 자기 주장을 붙들고 자기 상황을 붙들고 이게 믿음이 아니에요. 내 상황은 흔들리도 내 상황은 좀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약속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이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26절에 뭐라 합니까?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아멘.
근데 이분이요, 참 하나님 중심이고 멋진 기도를 하는 거는 물론 그 안에 있는 성령이 그랬겠지만 그럽니다. 그 약속을 지켜가지고 하나님이 영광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아멘.
우리가 그런 사람이잖아요. 기도 응답해가지고 자기가 잘 되려는 게 그게 아니라 그 응답이 이루어져서 종의 집이 아니라 주님의 집이, 주님이 높여지고 종의 집이 견고하게 해달라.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 다윗이 자기 존재를 분명히 알고 있다는, 아무리 자기가 지금 견고한 왕이 되었고 참 이렇게 태평성대를 이루어도 자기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겁니다. 이 종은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가야 되는 게 종이거든요.
아멘.
주인의 말씀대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항상 불완전한 존재고 부족한 존재라는 걸 기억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 종이라는 걸 잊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나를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 나를 일으켜 주신 것은 하나님이다. 또 내가 살아가야 될 것도 주인의 음성 듣고 주인이 주인 되는, 나는 항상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존재가 되라. 그게 바로 내가 견고하게 되는 비결이다. 다윗은 그것을 정확하게 바라봐. 주인이 높여져야 되고 나는 주인의 뜻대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 내 집이 견고해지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정해요. 근데 견고하지 못한 신앙은 거꾸로가 되는 겁니다. 자기가 높여지고 종의 자리에 자기가 와야 되는데 도리어 주인을 내려보내고, 아담과 하와가 그래 버린 거예요. 그래가 죄가 들어오고, 이게 교만이거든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한다 했어요. 그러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도 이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높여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종이, 이 쓸모없는 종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서 이 종의 집도 견고해요. 종은요, 주인을 따라갈 때 그 종이 쓸모있고 견고해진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결론적으로, 핵심적으로요, 우리 교회도 세워진 게요, 마태복음 16장 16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 어떤 제자들이 사람들이 엘리야라고도 하고 이렇게 선지자라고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랍니다. 너는 누구로 생각하느냐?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바로 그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고, 그 반석이라는 이 베드로는요 작은 돌이었는데, 그러나 그 고백, 그 반석, 우리의 반석 되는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아들 위에 교회를 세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견고한 신앙이 되려면 바로 그 반석 위에 세워지는, 우리가 교회니까요. 우리가 그 반석 위에 세워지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 한마디로 쉽게 표현하면 예수님 중심으로 나아가요. 예수님 위에, 예수님의 은혜 위에 신앙이 세워져야 되고 예수님의 뜻을 쫓아가야 우리도 영원한 그러한 이 다윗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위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좁은 내 마음 속에 주님 오늘도 주인 되어 주십시오.
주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 주십시오. 주님을 통해서 비좁은 내 마음이 열려지고 넓어지고 주님을 통하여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없는 것을 사랑하고 주님을 통해서 내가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는 그러한 열린 신앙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중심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가신 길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바라보는 넓고 화려한 그런 길이 아니라 좁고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이 가신 길을 내가 따르길 원합니다. 그 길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지금은 그 십자가의 도가 세상에서는 미련하고 참 그렇다 할지라도, 전라도 말로 그 시기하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길에 생명이 있고 그 길에 진짜 견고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위가 세워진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함께 생활하는 그러한 귀한 견고한 신앙이 되어서 이 태풍도 어떤 흔들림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살아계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지금 태풍 속에서도 하나님 견고한 것들은 흔들리지 않음을 믿사오니 우리 신앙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중심으로 흔들리지 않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소서. 그 길이 좁고 힘들지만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진정 평안을 주실 줄 믿사오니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